네, 안녕하세요. 아빠의 드림카의 손 팀장입니다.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준비한 드림카는요, 이 칠백만 원대에 만나볼 수 있는 수입 세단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요, 정비소 사장님들과는 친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거리감이 있고요. 그 이유는 반고장이 없기로 너무나도 널리 알려져 있는 차량이고요. 칠백만 원대 만나보기 어려운 정말 스포티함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프리미엄 브랜드 렉서스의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요, 정말 멋스럽게 이 wrapping까지 끝내놓은 상태여서 정말 스포티함이 한층 더 더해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칠백팔십만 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제 옆에 있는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도와드릴게요. 이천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양쪽에 프론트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한 방울도 찍혀 있지 않은 정말 퍼펙트한 하부 컨디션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제 손 팀장과 함께 정말 칠백만 원대 만나보기 어려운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의 외관 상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쪽 봐주시면요, 일단은 wrapping이 정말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일단 이 차량 제가 깜짝 놀란 건요, 이 헤드라이트 봐주시면은 백화현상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한눈에 봐도 정말 이 범퍼가 아래까지 내려오면서 이런 스포티함 정말 느껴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소소하게 휠까지 정말 멋스럽게 드레스업까지 해주셨고요. 일단 또 놀라운 거는 이 차량 십칠 인치 휠로 구성되어 있는데 타이어가 거의 새 겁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어서 외판 부분, 요 휀다부터 지금 도어 쪽까지 쭉 보고 있는데, 네, 일단은 크게 스크래치가 없고요. 문콕도 보이지 않습니다. 깔끔한 컨디션 유지되고 있고요. 이어서 뒷바퀴 휠 컨디션도 봐주시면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쪽도요, 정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타이어 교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으로 보시면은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번호판 위쪽으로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트렁크 공간은 또 어떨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부족하지 않는 이 트렁크 공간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골프백 두 개는 거뜬하게 들어갈 만한 공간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 건데요. 이쪽 역시 뭐 반대쪽과 동일하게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유지되고 있고요. 정말 칠백만 원대 정말 만나볼 수 없는 소소한 튜닝에 또 멋스러운 드레스업에 미친 내구성을 갖고 있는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 외관 상태까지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공간적인 부분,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이렇게 또 앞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이요, 이 렉서스의 시트 컨디션을 알아줘야 됩니다. 정말 착좌감도 끝내주면서 지금 사용감도 거의 없는 컨디션 유지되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십일 년식답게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잡소리 전혀 들리지 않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옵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천장 쪽 봐주시면요, 네, 이렇게 지금 네, 슬라이드 방식으로 썬루프 컨디션 지금 정말 좋고요. 닫힐 때도 잡소리 하나 없이 정말 렉서스답게 썬루프도 정숙해버립니다. 정말 끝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전방 쪽 봐주시면은 눈부심 방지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뒤편으로 보시면은 전방, 후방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틀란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요, 그 밑쪽에 봐주시면은 버튼까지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관리 상태 끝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기어봉 앞쪽으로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다 이렇게 카본 재질로 스티커로 다 해놓으셨어요. 애정이 있었던 걸로 추측이 됩니다. 이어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쪽 봐주시면은 이렇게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 정말 스포티하게 paddle shift까지 있고요. 그 뒤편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고, 이 버튼들도 네, 지금 볼륨 버튼들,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컨디션 눈에 띄게 좋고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컨디션과 공간적인 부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은 지금 뒷좌석에 앉아봤을 때 이 렉서스만의 이런 시트 착좌감은 정말 고급스러운 비싼 소파에 앉아있는 기분까지 연출시켜 주고 있고요. 뒷좌석 컨디션 봐주시면요, 이쪽도 지금 어디 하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하게 시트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공간적인 부분은요, 딱 화면에 보시는 그대로예요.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습니다. 딱 중간 정도의 사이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남자 두 명 타셔도 일단 부족하지 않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 공간까지 모두 다 확인해 봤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 또 가솔린 엔진을 갖고 있잖아요. 엔진 소리 자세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의 엔진 소리 들어보기 위해서 본넷까지 열어봤고요. 지금 바로 이 브이식스 육 기통 엔진을 갖고 있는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의 엔진 소리 자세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식스 엔진답게 정말 부드러우면서 지금 안정적인 엔진 컨디션까지 확인해봤습니다. 그럼 다시 한 번 더 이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양쪽 프론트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 이 차량 미세누유 한 방울도 찍혀 있지 않은 정말 퍼펙트한 하부 컨디션까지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칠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칠백팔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정말 이렇게 멋스럽게 드레스업과 소소한 튜닝에 정말 저렴한 금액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밑에 나오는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 번호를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님들, 고객님들께서 찾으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대표 번호를 문의시거나 밑에 나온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가지고요, 문의글 작성해 주시면 제가 신속하게 정확한 답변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정말 감사드립니다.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의 시간에도 이렇게 매력적이고 멋스럽고 가성비 있고 매력적인 차량들만 선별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